아, 오늘 이 첫 경기로 이 여자 경기 이십 분 완폴 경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십 분 안에 에, 폴을 거두는 선수가 이제 승리를 하게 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이희승 선수와 정현숙 선수, 이 두 선수가 이 지금까지의 우리나라 이 여자 프로레슬링을 지금 이끌어가고 있는데요. 어, 우리나라 이 프로레슬링에 있어서 여자 이 수준은 세계에서 어느 정도 되는 편입니까?
어, 저희가 그 천구백육십 년 그 중반부터 천구백칠십 년까지는 세계에 그렇게 뒤떨어지지 않는 선수를 보유하고 있었어요.
네.
그런데 이제 그 선수들이 지금은 전부 은퇴를 많이 했고 현재 남아있는 여자 레슬러는 한 칠, 팔 명 정도 됩니다.
예.
어, 지금은 뭐 우리가 세계 속에 그 여자 프로레슬링이 이렇게 내놓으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거는 안 되지만은 그래도 맥을 유지하고 있는 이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아시아 존에서는 어, 그렇게 뒤떨어지지 않은 가운데서 어, 우리 선수들이 맹활약을 하고 있죠.
네. 자, 말씀드리는 순간 body slam. 자, referee 원, 투. 자, 투에서 쓰리까지 이어가지 못하는데요. 예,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선수가 정현숙 선수죠.
정현숙 선수입니다. 네.
네.
합기도 삼 단의 실력을 가지고 있죠.
자, 정현숙 선수. 일단 이희승 선수를 계속해서 지금 공격을 펼치고 있습니다만은
그렇습니다.
양 선수가 지금 이십 분 완폴 경기입니다. 지금 바닥에 엎드려 있는 선수가 이희승 선수. 예, 지금 이제 팔 꺾기 공격을 지금 계속해서 시도하고 있는데요.
지금 저 이 정현숙 선수가 팔을 꺾는 거는 주로 이 첫 번째 그 공격이 팔에서부터 시작되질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그 팔 힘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어 지금 정현숙 선수가 이희승 선수의 팔을 어 공격하는 거죠.
자, 여기서 지금 어, 포기를 지금 종용하고 있습니다만은, 자, 여기서 이 기술은 어떤 기술입니까?
예, 저런 경우는 이제 그 이희승 선수가 그 정, 아, 저 정현숙 선수가 이희승 선수를 집어 던지기 공격인데 저것은 이제 무릎을 꺾는 거죠.
네. 예.
근데 이제 정, 이, 이희승 선수가 자기가 낙법을 쳐가지고 거기에 그 벗어나기 위한 그런 그 모습입니다.
네. 양 선수 계속해서 지금 맹공을 펼치고 있습니다만은, 자, 이번에는 이희승 선수의 반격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지금 뭐,
목감아 던지기를 계속해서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만은 이번에는 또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이희승 선수가 정현숙 선수의 그 팔을 어, 꺾으면서 공격을 계속 놓치지 않고 있죠.
네. 양 선수 계속해서 이제 팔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희승 계속해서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현숙 빠져나옵니다. 다리 꺾기 공격 펼치고 있는 정현숙.
주심이 계속해서 이 정현숙 선수에게 네.
지금 저 헤드록, 저 목을 꺾고 있는 선수가 지금 정현숙 선수죠.
그렇죠. 예.
예, 지금 상당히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선수가 이희승 선수입니다. 다시 그 왼쪽 그 발을, 팔, 팔을 지금 그 꺾고 있죠.
자, 이번엔 로프 반동입니다. 로프 반동을 이용해서
나오는 거를 받아치기를 하려다가 타임이 안 맞으니까 어, 어깨거리로 해서 이희승 선수를 가볍게 지금 어, 공격을 했던 그 정현숙 선수입니다.
네. 지금 계속해서 이 정현숙 선수가 어, 공격을 펼치고 있는데요.
네, 아주 상당히 그
이희승 선수 입장에서는 빨리 이 위기를 좀 탈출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정현숙 선수가 보니까 상당히 기량이 좋아졌네요.
네.
네.
자, 여기서 자, backdrop.
어깨거리로 해서 아, 이거 걸렸습니다. 예, 걸렸네요. 네. 아, 예, 걸렸습니다. 네.
자,
예. 저 이희승 선수가
경기가 아주 박진감 있게 펼쳐졌습니다.
네.
네.
이희승 선수가 정광석과 같이 찬스를 그냥 그대로 놓치지 않고 예.
네. 계속해서 이제 공격을 당했었는데요.
어깨거리로 해서 맷두에 양 어깨를 대서 어, 폴까지 끌어내는 아주 그런 그 좋은 기술을 오랜만에 보여줬습니다.
네. 역시 오늘 첫 경기였습니다만 이 프로레슬링 경기에 있어서는 이 공격도 중요하지만 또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탈출하느냐, 이 역습을 어떻게 시도하느냐가 더욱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